안녕하세요, 최고장 여러분들. 행복을 만드는 여자 복덩이입니다. 오늘은 여기 우리 미나리 밭인데 미나리 좀 이렇게 너무 미나리가 잘 자라서 미나리 좀 잘라가지고 이제 겉절이를 한번 하려고 그러거든요. 미나리 겉절이 아주 잘 컸어요. 정성이 들어가야 돼, 뭐든지. 식물이나 동물이나. 이렇게 밑에 등을 잘라주면은 또, 또 나와요, 미나리는. 어우, 향긋해라. 향긋. 먹을 만큼만 뜯어서 이제는 겉절이 한번 해볼게요. 이 정도 뜯었어요. 새소리. 오디가 이제 열리기 시작했어요. 오디가 열리면 이제 오디 축제도 할 겁니다. 어우, 어, 이쁘다. 어우, 이뻐라. 꽃 좀 봐. 제가 그린 거. 어? 여기서 이제 다 다듬었거든요. 이렇게 깨끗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노란 잎만 다 뗐어요. 이제 직접 밭에서 기른 거라 노란 잎만 따고 이제 깨끗하게 기른 거라 이제 씻기만 하면 되고요. 혹시 거머리가 의심스럽고 그러시면 동전, 십 원짜리 동전을 이거 다, 그게 미나리에 동전 같은 걸 넣으면은 거머리가 글로 붙거든요. 잘 씻은 미나리 삼백 그램이거든요. 어, 재보니까 먹기 좋게 썰어주세요. 겉절이기 때문에 잎까지 다 할 거예요. 대파 반 개예요. 성성 썰어주세요.
홍고추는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이거 색깔하고 또 씹는 맛이 또 괜찮거든요. 마늘은 한 스푼 안 되게, 간장은 네 스푼이에요. 가루 한 스푼만 넣어줄게요. 식초는 두 스푼, 양파 액기스 한 스푼이요. 양파 액기스 없으시면 매실 액기스나 올리고당을 넣으시면 돼요. 살살 버무려 줍니다. 전 여기다가 참기름을 넣지 않고요. 깨소금만 넣을 거예요. 한 큰술 정도 넣어주세요. 깨소금은. 그래서 비벼서 넣어주세요. 끝이에요. 음. 간은 여러분들 기호에 맞게 해서 드세요. 소금 간 하셔도 되고 간장 간으로 하셔도 됩니다. 도움이 되셨나요? 이렇게 바로 밭에서 준비해서 바로 무쳐봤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을 하시면 저의 많은 영상을 받아보실 수 있어요. 항상 새로운 모습으로 뵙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